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한다는 검찰 영장심의위원회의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 너무나도 당연한 영장 청구 필요 판단이 검찰의 방해로 무려 세 차례나 기각되는 참극이 벌어졌던 건데요. 범죄자를 지키는 기상천외한 일이 검찰에 의해 벌어진 겁니다. 서부지검이 세 차례나 기각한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광호 경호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검찰 영장심의위가 그 결정을 뒤집었는데요. 구속수사가 필요하다고 본 겁니다. 이로써 명백해진 거죠. 검찰이 의도적으로 수사를 방해하고 가로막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육 일 오후 두 시부터 열린 검찰 영장심의위원회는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한 검찰의 영장 반려가 적절하지 않았다고 판단했는데요. 이건 일반 국민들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검찰은 그동안 김 차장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을 세 차례 기각했는데요. 이 결정에 문제가 있었다고 본 건데 구속영장 기각 사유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본 겁니다. 회의는 총 네 시간 동안 이어졌고 총 열 명의 심의위원이 참여했는데요. 위원장을 제외한 아홉 명의 위원이 찬반을 투표했고 육 대 삼으로 김 차장에 대한 경찰의 영장 신청 과정이 적정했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김성훈 차장 등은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특수공무 집행방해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또 십이 삼 비상계엄 핵심 관계자들이 주로 소통해 이른바 내란폰으로 불린 경호처 비화폰 기록을 삭제하고 지시한 혐의 등도 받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의 혐의는 충분히 소명됐다며 구속 필요성을 강조해왔는데요. 경찰 공조수사본부 관계자 세 명이 심의위에 출석해 김 차장이 경호처 압수수색 등을 여러 차례 맡고 비화폰 서버 확보 시도를 방해했다는 점 등을 증거인멸 정황으로 내세웠는데요. 반면 검찰은 윤석열이 이미 구속기소돼 체포방해와 관련해 재범 우려가 없고 혐의를 다툴 여지가 있다며 불구속 수사를 주장했습니다. 이날 심의위엔 서부지검 검사 두 명, 경찰에선 세 명이 참석해 각각 피티를 이어갔는데요. 경찰은 김 차장과 이 본부장이 윤석열의 체포영장 집행저지를 주도했다는 혐의를 입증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증거로는 김 차장이 메신저 시그널을 통해 경호처가 철통같이 막아내겠다고 윤석열에게 보낸 메시지를 제시했는데요. 반면 검찰은 경찰이 경호처 내부 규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영장을 신청했다며 보완수사가 필요하다고 반박했습니다. 검찰은 필사적이었는데요. 어떻게든 구속영장 기각의 정당성을 입증해 끝까지 수사를 방해하겠다는 거죠. 일부 위원들의 질의 과정도 있었는데 이후 최종 결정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시는 바대로 심의 결과에 구속력은 없는데요. 법무부령은 양측이 결과를 존중해야 한다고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권고에 불과하지만 심의위가 경찰 판단에 힘을 실어줌에 따라 검찰은 구속영장 청구 방안을 재검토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서부지검 관계자는 심의위 결정을 존중하고 후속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도 입장을 내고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이 정당했다는 것을 인정받은 만큼 향후 구체적인 수사계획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날 결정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검찰 수사권 조정으로 이천이십일 년 영장심의위가 설치된 이후 지금까지 심의된 건 열여섯 건 가운데 영장 청구 적정으로 경찰 손을 들어준 건 이번 단 한 번뿐인데요. 이러니 얼마나 검찰의 구속영장 기각이 말이 안 됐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검찰과 경찰의 관계에서 검찰수사심의위원회가 경찰의 손을 들어줬으니 말입니다. 이 같은 결정은 최근 사실로 확인되고 있는 검찰의 내란공조 정황과도 무관해 보이지 않는데요. 검찰이 실질적으로 이번 십이 삼 계엄의 공범으로 보여집니다.
아니 그런데 계속해서 검찰에게는 수사를 협조하고 검찰이 아닌 곳에서는 수사를 협조하지 않잖아요.
이렇게까지, 예. 그렇죠.
어, 잘해줄 곳에다가 수사 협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번에 드러난 거죠.
예,
이번, 이-
잘해줄 곳에.
잘해줄 곳에.
이번에 드러난 거죠. 잘해주실 것으로.
예.
그래서 전체 그림을 저는 검찰은 그림을 딱 그려놨어요.
근데 김용현은 속았다가 봐요. <laughs> 검찰에 김용현은 속았다고 봐요.
희생양 김용현의 기대에는 못 미친 거죠.
예.
김용현은 자기를 어떻게 잘해줄 줄 알았는데 검찰은 김용현을 받을 생각은 없었는데,
그렇죠. 경찰과 군인을 봐줄 생각은 없어요.
예.
넓혀서 검찰이나 국민용까지 넓혀지는 것을 반대하는 거겠죠.
그런 것 같아.
네.
예. 거기서 김용현이 속아가지고 <laughs> 들어가서 김용현 이하 군 사령관들은 줄줄이 아 이쪽인가 보다 갔는데 그때 확보한 진술 가지고 사실 사실상 탄핵이 지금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점은 검찰이 잘했어요. 그 점은.
맞습니다.
근데 자기들 일, 그리고 국무위원들, 그리고 이 대선에 영향을 미칠 일, 그걸 맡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정말로 엑기스는 나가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노상원도 지금 노상원 자료도 헌재 안 넘겼잖아요.
예. 저,
네.
그러니까 검찰은 선을 그었어요, 보니까.
그렇죠. 예.
네.
설계자가 누굽니까? 이게 안 나왔어야지. <laughs>
맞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 구속영장을 거듭 반려한 검찰에 대해 수사에 나섰는데요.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죠. 유쾌, 상쾌, 통쾌라고 말이죠. 심우정 검찰총장과 이진동 대검찰청 차장이 직권남용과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된 사건을 수사 사 부에 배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시민단체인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은 지난달 이십칠일 공수처의 심 총장 등에 대한 고발장을 냈는데요. 이들은 심 총장과 이 차장이 검찰의 비상계엄 사태 개입 의혹을 은폐하기 위해 수사지휘권을 남용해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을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세 차례 반려했다고 고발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 차장과 이광호 경호본부장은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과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방해를 주도했다며 검찰이 직무 권한을 남용해 수사를 방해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앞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은 김 차장에 대해 체포영장 집행방해 등의 혐의로 서울서부지검에 구속영장을 세 차례 신청했지만 검찰은 이를 모두 반려했습니다. 검찰이 내세운 반려 이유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거나 경호처 관련 규정에 대한 보완수사가 필요하다는 것 등이었는데요. 결국 경찰은 서울고등검찰청의 민간위원들이 검찰 처분의 적절성을 따지는 영장심의위원회 개최를 요구했고 육 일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한다는 검찰 영장심의위원회의 결정이 나온 겁니다. 검찰이 이러는 이유가 다 있었던 건데요. 무소불위의 권력, 정권이 바뀔 때마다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바꿔가며 기생해온 유일한 국가사정기관, 이제는 그 뿌리를 뽑아내야 합니다. 검찰이 없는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나라일 테니 말이죠. 상황이 이러니 구속영장 청구가 정당하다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명태균 게이트가 윤석열 김건희의 여론조작 부정선거 의혹, 김건희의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을 넘어 국민의힘 핵심부의 불법 부정 의혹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명태균의 휴대폰에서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김진태 강원도지사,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 등과 찍은 사진이 나왔고 검찰이 지난해 이미 사진들을 확보한 상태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명태균의 폰에선 또 윤석열 명절 선물과 코바나 콘텐츠 봉투 사진, 김건희와 주고받은 텔레그램 캡처, 국민의힘 내부 자료 추정 문건 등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재보선에서 김영선 공천을 청탁하며 명태균이 보낸 대통령님과 사모님의 충복이 되겠다는 문자 원본도 이미 공개됐습니다. 당선인 뜻이다, 잘 될 거다 라는 김건희의 육성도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검찰이 오늘 명태균 씨 추가 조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검찰의, 검찰은 위에서 언급한 수많은 증거를 이미 확보하고도 내란 세력 눈치를 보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특검이 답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십이 삼 비상계엄의 트리거였고 명태균 특검은 십이 삼 내란 사태의 원인과 내막을 밝혀낼 열쇠입니다. 최상목 대행은 명태균 특검을 즉시 공포하길 바랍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바로 내란 비호 세력이요 불법 부정의 범인입니다.